다 두라. 와, 쟤는 완전히 강아지만 하네. 어? 길고양이지. 보보야, 가봐. 어? 언니한테 가봐. 이 동네 골목대장이다. 가봐. 같이 놀자 해라. 응? 와, 보보 덩치 4배다. 왜? 겁이 났어? 가봐, 보보. 응? 무서워. 와, 크다, 커. 와, 무슨 길고양이가 저렇게 크노? 잘 먹고 댕기는갑다. 보보. 보보야. 보보요. 보보. 보보야.
어디가, 보보? 응? 우리 보보가 항상 저기 뒷골목에 가서 노는데, 저쪽에, 예, 노는데, 저기 길고양이 이 동네 우두머리예요. 이쪽 블록에 이 동네에서 우두머리. 예. 저 길 건너 또 저쪽에는 또 다른 우두머리가 있는데, 서로 우두머리까지 만나면 아 하고 영역 싸움을 합니다. 예, 저 골목 뒤쪽에 창고가 있는데 거기서 제가 자고 하거든요. 예, 하여튼 이 동네 터줏대감입니다. 우리 보보 덩치 우리 보보 4배. 예, 보보가 무서워서 저기 안 가고 저 뒤에 놀러 갔나? 아이고, 오이가, 예, 주렁주렁 났습니다. 지금 주렁주렁 주렁주렁 주렁주렁. 이렇게 호박과, 예, 넝쿨 식물이라 이렇게 줄을 달아놓으면 이렇게 타고 갑니다. 여기도 이렇게, 예, 타고 가죠. 예, 어제 촬영하면서 여기 오이가 큰 거 두 개 있었는데 땄죠. 보보 이 뒷골목 여기 있네. 여기 있네, 보보. 보보야, 이리 와. 이리 와. 우리 애기 보보. 예. 보보, 이리 와. 예? 가자. 애기라서 지금 궁금한 게 너무 많아요. 뒤뜰에 놀러 갑니다. 이리 오세요. 음? 뒤뜰에 놀다 올래? 자꾸 쳐다보죠.
아, 또 비가 올려나. 이쪽 하늘은 맑아요. 예, 이쪽은 지금 저기 서쪽으로 해가 지고 있고 맑은데 이쪽은 이제 구름이 꽉 꼈습니다. 예, 비가 잠시, 소나기가 잠시 올 것 같아요. 예, 우리 보보네 농장도 이제 다른 품종을 심어야 될 때가 된 것 같아요. 상추도 지금 거의 다 이렇게 수확해서 따먹고 위에 조금씩 남았는데 이걸 따서 이제 샐러드를 해 먹고, 예, 그리고 이걸 따고 부추를 심을까 해요. 부추. 여기는 박하입니다. 박하. 천리향. 나와. 보보. 보보야, 이리 와. 비 온다. 가자. 보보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 예, 비가 오려고 지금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. 구름이 꽉 꼈죠. 감사합니다. 오늘 보보네 농장. 예, 감사합니다.